광전 효과란 무엇인가? 금속의 특정 진동수 이상의 빛을 쏘여주면 전자가 튀어나오는 물리적 현상을 뜻한다. 특정 진동수는 금속마다 다르다. 실생활에 적용되는 광전 효과는 외부 광전 효과, 내부 광전 효과, 광기 전력 효과 그리고 광이온화 효과로 구분할 수 있다. 외부 광전 효과는 적외선 이상의 에너지를 가진 빛을 고체 표면에 조사하였을 때 외부의 자유전자를 방출하는 현상이다. 내부 광전 효과는 절연체나 반도체의 빛을 조사하였을 때 가전도대 또는 불순물 레벨에 있는 전자가 광에너지를 흡수하여 전도대로 올라가 자유전자 또는 정공이 생겨 전도도가 증가하는 현상이다. 광기 전력 효과는 피인 접합 다이오드의 빛을 조사하였을 때 전자와 정공이 접촉 전위차에 의해 분리되어 광전류가 발생하는 현상이다. 광이온화 효과는 알파선과 감마선 등의 높은 에너지를 가진 빛을 조사하였을 때 기체 분자의 원자가 전자를 내놓으면서 이온화되는 현상을 말한다.
이런 광전 효과는 우리 삶의 다양한 센서의 원리로 쓰이는데 대표적으로 씨디에스 센서, 피에스디 센서, 씨씨디 센서가 있다. 먼저 씨디에스 센서는 내부 광전 효과가 주된 원리이다. 씨디에스의 밴드갭은 이 점 사오 일렉트론 볼트이며 한 개 파장은 오백육 나노미터이다. 즉, 가시광선 영역에서 오백육 나노미터 이상의 파장을 가진 빛을 조사하였을 때 광전 효과가 일어나 가시광을 검출할 수 있는 센서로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다. 씨디에스 센서는 디스플레이의 밝기와 명암의 자동 조절, 카메라 노출계, 가로등 스위치, 카드리더기, 침입 경보기 등에 쓰이고 있다. 다음으로 피에스디 센서를 알아보자. 피에스디 센서의 주된 원리는 광기 전력 효과이다. 물체의 적외선이나 레이저를 조사하여 반사된 빛을 렌즈에 통과시킨다. 렌즈에 통과된 빛은 피에스디의 한 부분에 집광되는데 이때의 거리와 각도를 삼각측량법을 이용해 광원과 물체 사이의 거리를 알아낼 수 있다. 빛의 반사량에 관계없이 물체까지의 거리를 정확히 측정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며 검출하는 방향에 따라 일 차원과 이 차원으로 종류가 나뉜다. 피에스디 센서는 장애물 센서, 조명 센서, 카메라나 프로젝터의 오토포커스, 에이티엠기 또는 변기의 인체감지 센서, 인쇄기 잉크 잔량 검출 센서 등에 쓰인다.